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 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어라. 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꼭 듣고 너 구원받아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주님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세상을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어라. 세상 구하여 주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주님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세상 위하여 주 은혜 임하니 주 예수 이름 믿고 이 복음 전하자. 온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했으니 전하고 기도해 매일 주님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정사라 목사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중 중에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축복 주시려고 성회를 인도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기저기서 비 피해가 나고 아버지 생명을 잃어가며 또 실종되며 아버지 여러 가지로 국가가 어렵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백성들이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께서 아버지 비를 멈춰 주시옵소서. 이제 비가 그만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더 이상 아버지 인명피해가 없게 하시고 재산피해가 나지 않게 하시고 교회들이 아버지 물이 잠기지 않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뜻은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없으나 우리는 이런 사태를 보면서도 우리가 아버지를 깨닫지 못하고 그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겨주소서. 대한민국을 아버지 하나님 회개케 하시고 아버지 이장들이 정치인들이 백성들이 대통령이 다시 한번 변화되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대통령을 붙잡아 주시고 이정자들을 붙잡아 주사 하나님 바로 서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대통령과 이정자들이 사람의 기준에 맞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에 맞추고 하나님의 관심 속에 하나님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대통령의 바르게 정치하고 아버지 공정과 상식을 그것을 지키는 그런 대통령 되고 겸손하고 낮아져서 더욱더 성실히 국무에 아버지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사 국방부를 튼튼하게 붙잡아 주시고 국군장관들을 붙잡아 주사 건강해서 이 나라의 민족을 잘 지킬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글로벌 아버지 하나님 선교회 우리 하나님께서 세우셨사오니 인천의 이곳에 세우셨으니 하나님께서 역사하사 하나님의 이름대로 이루어지고 펼쳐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제 더불어 목사님 눈물로 뿌려 기도한 것마다 응답하시고 그 마음을 해결하시고 만져주시고 싸매주시고 감싸주시옵소서. 우리 목사님 무엇을 기도하는지 무엇이 필요한지는 우리는 알 수 없으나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넘치게 하시고 풍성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우리 목사님 선교 일꾼들을 보내주시고 하나님께서 아론과 훌같이 보아스와 야긴같이 아버지 우리 목사님 보필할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많은 사명자들이 몰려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대접받고자 내가 섬기고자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고 목회자를 세우고 아버지 교회를 세워갈 수 있는 아버지 일꾼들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겨자씨 부흥사회를 이끌어가신 대표회장님 붙잡아주사 하나님께서 아버지 영역에 출변을 하시고 강건한 복을 주사 피곤 죽음 않게 하시고 물권과 영권과 신권과 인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겨자씨 부흥사에 이끌어갈 때에 한마음 한뜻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서로 세워주는 역할을 하며 섬기는 역할을 할 수 있는 아버지 겨자씨 부흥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사 아버지 하나님이여 겨자씨 부흥사회가 어딜 가든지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복음 전파할 때마다 아버지 교회를 살고 아버지 하나님의 담임 목사님 살고 성도가 살고 그 지역에 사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우리 강사님을 붙잡아 주사 강사님 아버지 다니엘 세우셨사오니 강사님 말씀을 통해서 기름 부음 있게 하여 주사 말씀의 능력이 나가게 하시고 생명의 말씀 진리의 말씀 증거할 때에 정말 우리가 찔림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못과 같이 잘 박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심령의 말씀이 아급까지 차고 넘쳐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우리 심령에 메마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심령의 은혜 단비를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강사 목사님 어딜 가시든지 늘 하나님이 인도하여서 아버지 복음의 나팔수가 되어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한국 강산을 누비며 세계를 누빌 수 있는 세계적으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겨자씨 부흥사회나 우리 글로벌 아버지 교회가 아버지 하나님 이제 세계적으로 나가게 하시고 세계로 뻗어가는 아버지 교회와 부흥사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해주심 믿고 감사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나이다.
아멘.